구독, 좋아요 눌러주세요.
네, 안녕하세요. 박본부장입니다. 그 논산 수락리 현장에 나와 있는데요. 이제 골조가 끝났습니다. 뭐 지난번 영상에서 네, 기초 촬영을 잠시 했었는데요. 벌써 이렇게 골조가 올라갔습니다. 수락리는 지금 이십칠 평, 그러니까 총 이십칠 평 집이고, 어, 이제 포치가 여섯 평, 그러니까 실내에서 전용으로 쓸 수 있는 면적은 이십일 평입니다. 잠깐 안에서 좀 보여드릴까요? 네, 여기 이제 거실 부분하고 저쪽 포치 부분하고, 네, 단차가 보시면 전혀 없기 때문에, 네, 어떻게 보면 거실의 확장 개념으로 쓰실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지금 벽난로도 이미, 음, 계획이 돼서 벽난로도 설치를 할 거라서, 또 보령하고 마찬가지로 폴딩도 양쪽에 달리고 또 전면 창호로, 네, 시공이 되기 때문에 뭐, 음, 아주 실용적인 포치가 될 것 같습니다. 예. 층고도 저희가 이제 기본 이천칠백 벽체에서 어, 약 삼십오 도 정도 각도를 냈기 때문에 음, 일 층 벽체가 쓰고도 높게 쓰고도 이제 저기 보시면 다락이 올라갈 수 있는 공간도 충분히 그 정도의 공간이 네, 어, 생기고요. 층고가 저희는 좀 기본적으로 높게 어, 시공을 하기 때문에 뭐 개방감은 뭐 이십칠 평이라는 평수에서 여섯 평에 대한 포치에 힘을 실었기 때문에 음, 사실 방이나 이런 부분은 작게 하길 원하셨어요. 뭐 어차피 잠만 두 분 주무시다가 뭐 자제분 오시면 쓰는 방이기 때문에 네, 방은 그렇게 크지 않게 그래도 뭐 침대 하나 들어가고 책상 하나 놓고 충분히 생활하실 수 있을 정도로. 방은 이렇게 네, 두 개로 구성이 되어 있고, 여기가 이제 안방이죠. 창이 두 개나 있고, 그리고 이제 여기가 이제 안방 화장실이고, 또 이 집은 특이하게 음, 드레스룸을 외부에다가 이렇게 어, 안방하고 연결된 게 아니고 외부에 별도로 문을 열고 들어가면 여기 이제 어, 붙박이장으로 옷장이나 어, 또 이불 같은 거 넣으실 수도 있고요. 네, 그런 공간으로 드레스룸을 별도로 네, 뺐습니다. 그래서 방 두 개에 별도 작은 어, 드레스룸이 있는데 좀 특이하게 별도로 뺐다는 점이 좀 수락리는 좀 특이할 만한 점이고요.
네, 그리고 여기가 이제 공용 화장실 자리고요. 음, 그리고 이곳이 이제, 음, 어, 다용도실이죠. 이쪽이 이제 주방이 될 테니까 주방하고 다용도실하고 이제 붙어 있고요. 주방에도 네, 어, 뭐 조리하시거나 뭐 설거지하거나 하실 때 이 전망을 좀 즐기실 수 있도록 네, 큰 창을 주방 쪽에 뒀고, 또 포치 쪽하고 또 큰 창을 둬서 포치 쪽에서 뭐 음식을 주고받거나, 네, 또 여기서 조리할 때도 이쪽 전망을 또 즐기실 수도 있을 거니까, 네, 그래서 포치 쪽에도 큰 창호, 그리고 어, 일반적인 주방 창보다 훨씬 더 큰 창호로, 네, 그런 액자 같은 느낌의 창호를, 네, 이쪽에 시공을 하게 됩니다. 그리고 이쪽은 이제 거실 패티오 창이 생길 거고요. 어, 이제 포치에도 아까 말씀드렸지만 폴딩 창호, 폴딩 창호, 그리고 전면 창호 시-, 유리 시공으로 해서 개방감이, 네, 상당하실 거예요. 뭐 주로 이제 포치에서 생활하시게 되겠죠. 이제 뭐 벽난로도 생기면 겨울에도 여기서 지내실 거고요. 네. 아, 이제 오늘 이제 골조가 마무리됐기 때문에 이제 전기 공사를 하고 또 그 다음에 이제 뭐 내장, 어, 단열재라든지 이런 시공을 하게 됩니다. 아, 오늘은 논산 수락리에 골조가 완성된 모습을 촬영해봤습니다. 네. 뭐 한 이십 평대 지으시는 분들이라면 이 정도면, 어, 충분히 전원생활 하시는데 무리가 없을 것 같고 굉장히 실용적인 모델이라는 생각이 들어요. 네. 제 개인적으로도 전원주택을 지은다면 아마 이렇게 이런 평수 정도로 짓지 않을까 음, 이 정도 공간이면 충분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, 지금 시공비 자체도 뭐 일억 중반대면 이 집에 구성된 모든 것들을 다, 어, 지을 수 있게끔 저희가, 어, 시공비도, 어, 가성비 있게 해놓은 모델이라서, 음, 이십칠 평에 지금 일억 중반 정도에 시공할 수 있다면, 어, 어, 아주 훌륭한 선택이지 않을까라는 또 생각이 듭니다. 네. 어, 네, 오늘 논산 수락리에서, 어, 인사드렸고요. 또 다음 영상에서 인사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